<laughs> 나도 알아, 그치? 쭈! 굉장한 재채기였어요. 헬레 재채기와 함께 콧물보다 더한 것이 나온 것 같은데요. 자, 내 스웨터 걸쳐. 흰 바지는 형편없는 선택이었네요. 아무래도 안 되겠다. 우리 다시 돌아가자.
좋았어. 오늘 밤 파티 갈 준비를 해볼까? 메이크업은 완성. 향수를 뿌릴 차례네. 주위에 아무도 없군. 오늘 밤 내내 아름다운 초원의 향기가 지속되었으면 좋겠어. 우와, 라나, 좀 지나친 것 같은데요? 아, 향기가 엄청나네. 세상에, 이 냄새 뭐야? 향수를 왜 저렇게 많이 뿌린 거래? 으악, 숨도 못 쉬겠어. 아니, 꽃밭이 쟤한테 토하기라도 한 거야? 그래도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지진 않겠네요, 라나.
점심시간은 항상 밀린 이야기를 하기 좋은 시간이죠. 그리고 늘 그렇듯이 소피아가 할 얘기는 끝이 없고요. 그러니까 들으면서 마시죠. 와, 릴리가 진짜 목마른가 봐요. 너희들 상상이 가? 내가 말 타고 있는 거. 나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어. 오케이, 거의 다 왔어. 잠깐, 이 점프수트는 요새 같아. 화장실 한번 가려고 모든 걸 다 풀어야 하다니. 왜 오늘 그냥 바지를 입고 오지 않았을까? 하루 종일 걸리겠네. 이제 끝내리고. 이 안이 분명히 추운 거야. 아무도 들어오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들어와서 놀랄걸?
아, 마스카라. 긴 화장의 마지막 단계죠. 그런데 왜 꼭 마르기 전에 재채기가 나는 걸까요? 이런 눈 화장을 다시 해야 할 것 같네요. 너구리 눈 화장이 유행이 아니라면요. 회사에 전화하세요. 좀 늦을 것 같다고요. 좋아요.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해볼까요? 이런, 안 돼! 또 망칠 수는 없어요. 이번에는 한쪽 눈을 뜨세요. 마스카라가 번지지 않도록요. 와, 효과가 있어요. 이제 커피 한 잔만 마시면 오늘 아침은 완벽해요. 예뻐요, 올리비아.
직장에서의 힘겨운 아침을 보내고 마침내 옥상에서의 점심 식사 시간이네요. Oh my God. 저기 보여? 저기.
Wow.
Oh yeah. 응, 당연히 아주 잘 보고 있지. 세상에. 저 사람이 우리를 봤을까? 지금 화장도 제대로 안 했는데. 아, 빨리 빨리 가서 뭐라도 하자고. 가끔씩 예기치 못하게 훈남과 마주쳐서 급하게 변신해야 할 때가 있죠. 머리에 볼륨을 주고 립스틱도 수정하고요. 와, 에밀리는 아주 제대로네요. 가끔 아주 몇 가지 변화만 줘도 완전히 새롭고 멋진 여자가 된 것만 같죠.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와, 같은 사람 맞아요? 모델 기획사에서 스카우트하러 나오겠는데요? 왜 슬로우 모션으로 걸으면 모든 게 10배는 더 섹시해 보이는 걸까요? 오, 머리도 넘기고요. 좋았어, 에밀리. 올리비아는 유혹적인 입술을 만들고 있네요. 저기, 얘들아, 우리 너무 오래 걷는 것 같아. 저 훈남이 우리를 이상하게 생각할 것 같지 않니? 이런 기분 나쁜 날에는 감자튀김과 육즙 가득한 큰 햄버거로 배를 채우는 게 제일이죠. 세상에, 기분 너무 좋다. 자, 그럼 현실로 돌아가 볼까? 어휴, 너무 많이 먹었다. 배가 터질 것 같아. 단추 몇 개를 푼다고 누가 알아보진 않겠지? 아, 훨씬 낫네. 좀 누워야겠어. 배를 가득 채우는 건 좋은 아이디어였을지 모르지만 이젠 바지가 작아져 버렸어요. 세상에, 10분 안에 수업에 가야 되는데 바지가 엉덩이에 걸렸잖아. 으아, 제발 좀. 됐어. 이제 다신 감자튀김 안 먹을 거야. 이번 주는 빼고. 생일 축하해, 올리비아. 놀라운 냄새가 나는데. 아, 요즘에 설탕 안 먹는 게 제일 고통스럽다니까. 샐러드를 대령하라고. 내게 생일 축하해줘. 딱 초콜릿 맛이 나네. 초콜릿이 루콜라처럼 마르고 쓴맛이 난다면 말이야. 최악의 생일이야. 그 케이크는 어때? 끔찍한 맛이라고 해줘. 이봐, 아무도 건강식 먹는 것이 쉽다고 하지 않았다고. 우와, 이 배가 얼마나 오래된 거지? 이걸 언제 샀더라? 언제부터 배 냄새가 이렇게 시큼해졌던 거야? 26, 27. 아, 운동 너무 힘들다. 저거 도넛이야? 지금 내가 음식 환영을 보는 건가? 윗몸 일으키기를 끝내, 올리비아. 곧 맛있는 간식을 먹을 수 있다고.
눈 화장은 거의 다 됐네? 액상 라이너만 바르면 되네. 침착하게. 브라이언? 잠깐만! 서둘러야 할 때 라이너 바르는 건 늘 결과가 별로죠. 오, 그거 라인이긴 한가요? 확실히 짝짝이네요. 릴리, 집에 있어? 잠깐만! 다른 쪽이 맞도록 고치면 되겠지? 거의 다 됐어. 잠깐만 기다려! 이 악순환의 고리가 끝나기는 하는 거야? 이렇게 나갈 수는 없어. 아마 이게 도움이 될 수도? 응, 이거 도움이 과연 되는 거야? 더 이상 똑같아 보이지 않는데요. 아마 이쪽에도 똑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약간 낫네. 적어도 비슷하게는 보이잖아, 안 그래? 알았어, 지금 나가고 있어. 야, 네 얼굴에 무슨 일이야? 그냥 가자, 오케이?
할 일 목록에서 뭘 체크할 수 있을까요? 빨래? 했어요. 장보기? 아, 엄마야. 벌레 퇴치 스프레이 어딨더라? 좋았어. 여기 있다. 거미씨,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네요. 안 돼. 어디 갔지? 거미라니. 며칠 동안 잠은 다 잤네요. 그래, 큰 길에 있는 호텔로 가야겠어. 다리 8개 달린 룸메이트는 싫다고. 일단 당분간 입을 옷을 좀 챙겨야겠어. 얼마나 오래 있을지 모르겠네. 2, 3일? 저 징그러운 게 죽으려면 며칠이나 걸릴까? 올리비아가 출발이 늦네요. 거미가 빨리 달리지 못하는 게 다행이에요. 아, 나한테 붙은 것 같은데? 붙은 거야? 오케이, 문 열릴 때까지 기다릴 시간 없어. 넘어가야지. 동네 사람들 걱정 마세요. 그저 벌레한테 먹힐까봐 도망치는 거예요. 택시!
컬이 있어도 예쁘지만 가끔은 변화를 주는 것도 재미있어요. 이때는 고데기가 안성맞춤이죠. 어? 왜 안 되는 거지? 도대체 뭔 일이지? 머리가 아직 곱슬인데. 이게 뭐야? 이게 왜 이러지? 며칠 전엔 잘 됐는데. 이상해. 뜨겁지도 않잖아. 가열에 문제가 있나? 왜 안 되는 거지? 이래서 안 되는 거였군. 플러그를 꽂지도 않았잖아. 스스로가 한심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올리비아? 머리는 그냥 이대로가 더 나은 것 같아.
믿거나 말거나 문자를 보내는 데는 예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가지고 전체 이야기를 설명하는데 시간을 들이는 것도 재주예요. 하지만 가장 좋을 때는 여러분의 멋진 문자에 대한 친구의 답장을 기다리는 순간이죠. 아, 제발 좀. 읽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야? 참나 헬리, 바로 옆에 폰 두고 있는 거 다 안다고. 크리스마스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야? 오, 왔다. 뭐야? 그렇게 오랜 시간을 들여서 보낸 말이 이게 전부라고? 됐어. 이렇게 게으른 응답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지금 집으로 가서 이건 괜찮지 않다고 말해줘야겠어. 와, 택시 안에서 비키는 정말로 열받은 것 같네요. 폭발할 거라고요. 다 왔다. 문자 답장만 느리게 하나 했더니 문 열어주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비키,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냐고? 이게 무슨 일이다. 너한테 이 얘기 보내느라고 얼마나 오래 걸렸는 줄 알아? 아, 이모티콘도 같이 보냈어야 했는데.